서우야, 오늘 어디 가? 싱가포르 날씨 어때?
어, 어때? 하늘을
어.
어, 보다.
아, 일로 가면은 식당 있는 거야?
음.
그때 주말에 왔을 때 엄청 막 정신 없었잖아.
어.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오빠가 먹고 싶은 거 사와요. 이거는 치킨 커틀렛. 이거
미트볼 스파게티, 치킨 윙.
어, 맛있겠다. 오빠 맛있게 먹어.
음.
이 와중에 서우 너무 잘 잔다. 서우 잘 잤어? 응, 엄마 아빠 밥 먹는 동안 잘 잤어? 응? 서우야, 우리 이제
자, 이제 우리는 이 층부터 봐야지. 서우 세탁물 바구니.
서우야, 벌써 일곱 시야.
음.
손가락이 맛있어?
음.
아, <laughs> 오늘 이케아 하루 종일 다녀온다. 너무 수고했어.
음, 수고했어. 그래서
음, 굿밤해요. 사랑해.
음, 엄마 아빠가 서우 사랑해. 음, 너무 예뻐.
에이, 에이. 울적하다가 기분이 좋아졌어. 울적하다가 기분이 좋아졌어. 울적하다가 기분이 좋아졌어. 근데 형이가 언니는 이제 반찬을.
기지개. 아이 귀여워. 서우야, 낮잠 많이 잤지? <laughs> 낮잠 많이 잤지? 일어났대요. 아, 일어났대요. 일어났대요. 간사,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laughs> 간사? 돌아볼 거예요? 간사? 응. 기저귀 갈아서 기분이 좋아요?
아이 귀여워. 오늘 버니 댄스를 안 췄네. Bunny dance, bunny dance, bunny dance 어디 갔어? 그냥 좋아? <laughs> Bunny dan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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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Bunny dance, bunny dance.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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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Bunny dance.
인형 좋아해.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우리 서우, 우리 애기.
서우야, 엄마 아빠 나갈 테니까 잘 자. 안녕. 갈게요. 안녕. 서우, 안녕할 시간이야. 얼른 자자.
음, 서우, 우리 오늘 어디 갈 거야? 아, 우리 오늘 마트 갈 거지. 기분이 좋아. 우리 마트 가자.
서우가 태어날 땐 남편이 싱가포르에 혼자 일하며 지내고 있었어서 이렇게 서우와 남편과 제가 셋이 같이 살아가는 날들을 많이 꿈꿔왔던 것 같아요. 싱가포르에 와서 서우도 아빠와 함께하는 날들을 행복해하고 있는 것 같아 저도 행복하고 서우가 올 때까지 기다려준 남편에게 너무 고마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